아즈라이어폰 파노라마필로우 롱베개 2인용 비교 리뷰입니다. 굿노크, 리누 등 다양한 브랜드의 롱베개를 살펴봅니다. 5위입니다. 굿노크 라텍스 긴 베개로 편안한 잠자리를 만들어보세요. 2인용이라 넉넉하고 천연 라텍스와 메모리폼으로 꿀잠을 선물합니다. 37% 할인된 가격으로 파노라마 필로우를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포근함을 가득 담은 파노라마 침대 풀커버 롱 필로우. 30% 할인된 가격으로 편안한 잠자리를 완성하세요. 라텍스 소재의 긴 베개가 몸을 감싸 안아 포근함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76,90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꿀잠을 위한 완벽한 선택. 리누 2인용 꿀밤베개 롱버전 딥네이비 색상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24% 할인 혜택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포근한 잠자리를 위한 특별한 제안. 파노라마 침대 풀커버 롱필로우로 편안함을 느껴보세요. 30% 할인된 가격으로 68,900원에 만나보세요. 라텍스 바디필로우로 더욱 깊은 숙면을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사계절 쾌적함을 책임지는 2인용 롱베개 파노라마 필로우를 만나보세요. 통세탁이 가능해 위생적이며 18% 할인된 26,000원의 편안한 잠자리를 선물합니다. 32,000원 상당의 제품.